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십니까? 표현하셔야 됩니다. 사랑과 감사, 고마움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언어의 온도를 가지고 표현하는 것이 깊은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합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신경이 쓰이는데 미안하다는 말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하지 않으면 다시 말을 하는 것이 어색할 때가 있으며 받는 사람도 부담스러울 때가 있답니다. 서로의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즉각 즉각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서로 서로에게 감사를, 고마움과 미안함을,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더 커져가야 됩니다. 가정 안에서 표현하는 부분이 자연스러우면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자연스럽게 감사를 표현하는 밝은 사람이 될 것이며, 밝은 사람 주위에는 관계를 맺고 싶어 사람들이 오게 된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은 사회에서 유능해지는 것이겠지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미국 유학 시절에 추수감사절날 친구에게 식사 초대를 받아 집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친구의 부모님 그리고 다른 형제들과 조카들이 다 모여서 칠면조 고기와 호박파이, 초콜릿을 앞에 놓고 식사를 하는데 한 꼬마가 포크를 뚝 떨어뜨린 것입니다. 그때 어머니가 오셔서 떨어진 포크를 줍고 다시 새 포크로 갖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새 포크를 받아서 다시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때 어머니는 먹는 것을 멈추게 하더니 아주 나지막하게 Say something, 무언가 말해야지. 머뭇거리고 있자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Say thank you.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고맙습니다 해야 하지요. 그렇습니다. 분명 그 꼬마도 새 포크를 갖다 주신 어머니에게 고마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표현을 못한 것이지요. 표현을 할 때 서로의 관계는 더 애틋해지고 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표현하지 않을 때 어느 순간에 서로 서로를 무시하고 상처를 주며 대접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이상한 괴물이 되어 갈 수도 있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어요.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이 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놓쳐버린 많은 감사들, 표현해야 할 사랑들, 오늘은 놓치지 마세요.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를 시편 백삼 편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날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가슴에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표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감사와 고마움 그리고 사랑을, 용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마음과 다르게 표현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감사해야지, 사랑을 표현해야지 하면서도 삶 속에서는 반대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의지적으로 거룩한 연습을 하겠사오니 은혜 내려주사 감사의 습관, 사랑과 고마운 마음을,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아름다운 습관이 거룩한 인격이 되게 하옵소서. 나는 의지가 매우 약하오니 항상 생각과 감정을 붙잡아 주사 기회를 놓치지 않고 표현하여 나로 인하여 관계가 풍성해지는 은혜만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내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에게 생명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많이 예배하고 찬양하며 이웃을 더 많이 사랑하고 섬기는 인생으로 살게 하옵소서. 남김없이 후회 없이 후퇴 없이 오늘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